정수리 탈모의 여러 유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모발 이식이 필요한 탈모들입니다. 명확하게 보이죠? 아, 정수리 탈모구나. 가르마도 상당히 넓고 여기는 굉장히 넓네요. 마찬가지입니다. 좀 심하지 않을 수는 있어도 아마 모발 이식을 먼저 하고 나서 관리를 시작하는 게 옳을 듯 합니다. 모발 이식 해야 되겠죠? 나는 좀 더 두고 보고 싶어요. 이런 경우에 보통은 이제 3콤보로 탈모약 복용하고 미녹시딜 쓰고 모발 영양제 쓰는데, 전체적으로 정수리가 가늘어지는 걸 방지하고 좀 더 모발들이 굵게 만들기 위해서 저는 메조세라피와 PRP를 병용하기도 합니다. 수술해야 되겠고요. 모발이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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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발이식. 이런 경우에 참 수술을 바로 선택하지 않으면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탈모약을 드시는 겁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모발 이식을 하고 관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이식이죠. 여기는 관리를 집중적으로 해도 됩니다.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메인을 메조세라피와 PRP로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모발이식, 모발이식, 모발이식. 여기는 약 먹으면서 메조세라피나 PRP를 하면서 좀 버텨볼 수도 있겠습니다. 모발이식 하면은 어차피 빈자리 채우고 관리하면 훨씬 더 낫고요. 모발이식, 모발이식. 여기도 탈모약 드시면서 메조세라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수술을 원하신다면 당연히 해도 됩니다. 모발이식, 모발이식, 모발이식. 당연히 모발이식 먼저 해야 되고요. 모발이식. 여기도 항상 이런 분들이 문제가 되는데, 기본적으로 탈모약 복용은 기본입니다. 그 다음에 미녹시딜과 모발 영양제는 기본적으로 쓰는 거고요. 좀 더 적극적인 치료를 원하면 메조세라피를 같이 시행하면 됩니다. 바로 수술을 먼저 하고 나서 치료를 해도 됩니다. 모발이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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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발이식. 이렇습니다. 정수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좀 빈자리가 많은 경우에는 당연한 모발 이식을 해야 되고요. 거기에 플러스 탈모약 복용과 미녹시딜 바르기, 모발 영양제를 쓰는 게 기본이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정수리가 조금씩 가늘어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메조세라피를 병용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같이 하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게 됩니다.